안녕하세요. 골드크로스티비의 홍보팀 황금이입니다. 오늘은 골드크로스티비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황금백서 실전 투자 핵심 노하우를 전수받으실 수 있는 황금백서 오십일 기 특강 특별 모집 안내를 공지하겠습니다. 황금백서 특강을 아쉽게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과 황금백서 오십일 기 특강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시장 상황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 시기에 소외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황금백서 오십일 기 특강이 준비되고 있는데요. 초보자분들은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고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는 핵심 후속 기업들을 특강을 통해서 소개해드리는 황금백서 오십일 기 특강이 삼월 십오일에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황금백서 특강에 참여하시면 시장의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기업을 남들보다 저평가 구간에서 안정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고 실전 투자 핵심 노하우와 김보현 대표의 시장 분석 핵심 노하우를 전격적으로 전수받으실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성장해가는 기업이 있고 그렇지 못하는 기업이 있는데요. 이미 시장에서는 주도주 기업들이 나와 있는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안 되는 기업에서 잘못된 투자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안 되는 기업을 죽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방향이 맞지 않는 투자와 노력은 결과가 좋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잘 될 수 있는 기업에서 기회를 준비하셔야 하며 황금백서는 실전 투자 성과를 극대화시켜드리기 위해서 황금백서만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기준과 원칙을 바탕으로 시장 핵심 기업들을 분석해드리고 있고 실제로 많은 정회원들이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떤 기업을 사야 하고 어떤 기업을 팔아야 하는지, 언제 매수를 해야 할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실전 투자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해드리고 있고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포트폴리오 구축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황금백서 특강을 통해서도 많은 분들이 신규로 특강에 참여를 하고 계시고 골드 프리패스와 실버 프리패스 정회원 가입을 통해서 장기적으로 황금백서와 함께 주식 공부와 실전 투자 포트폴리오 구축을 업그레이드하면서 복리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황금백서 특강이 너무 좋다고 유튜브를 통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지인분들 소개로 오시는 분들이 지금도 많이 계시는데요. 수익도 잘 나지만 왜 수익이 나고 왜 손실이 나는지, 어떤 기업을 사야 하고 어떤 기업을 팔아야 하는지 스스로 알 수 있도록 주식시장에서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황금백서 특강을 선택한 것이 주식하면서 본인이 선택한 일 중에 가장 잘한 일이라고 칭찬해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지난 기수에서는 에코프로를 공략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계시는데요. 황금백서 특강을 통해 기준과 원칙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실전 투자에도 많은 수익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번 황금백서 오십일 기 특강에서도 김보현 대표의 주식 분석 노하우를 전격적으로 전수 받으실 수 있고 실전 투자 핵심 노하우를 배우실 수 있는데요. 특강 교육기간은 삼월 십오일부터 시작이 되며 삼월 이십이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특강 신청 방법은 우선 예약과 사전 예약, 일반 예약이 있는데요. 신청 날짜가 정해져 있으니 김보현 주식연구소 네이버 카페를 확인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예약과 사전 예약은 할인 금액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빠르게 신청하시면 이벤트 가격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선착순 백 명까지니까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특강에서는 시장 상황에 맞는 핵심 후속주 기업을 분석해 드릴 예정인데요. 프리패스 정회원 가입은 황금백서 특강을 일 회 이상 수료하신 분들만 신청하실 수 있고 정회원 가입하시면 포트폴리오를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프리패스 정회원으로 가입해 놓으시면 장기적으로 주식 공부를 할 수 있고 매일같이 김보현 대표와 함께 시장을 분석하며 핵심 기업들을 공략해 가실 수 있는데요. 시장 주도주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공략해 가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워낙 중요한 시기라서 포트폴리오 투자 전략을 잘 세워 가셔야 하는데요. 골드 프리패스, 실버 프리패스, 프리패스 새싹 등 정회원 전용 가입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프리패스 정회원으로 가입하셔서 시장 핵심 후속주를 공부하시고 복리 효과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 분석 방법과 성공 투자 기준과 원칙이 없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실전 투자 핵심 노하우를 체계적으로 배우실 수 있는 황금백서 특강 기회 꼭 잡으시기 바라고요. 한번 배우면 평생 사용하실 수 있는 황금 차트 잘 배우시고 시장 핵심 주도주 기업을 검색해드리는 황금백서 검색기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 계좌가 정회원분들처럼 복리의 효과로 큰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지만 준비하는 자에게 큰 기회와 행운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어떤 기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계좌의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좋은 기업을 선택하고 업그레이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시장이 매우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고 그 안에서도 기회가 될 수 있는 좋은 기업을 선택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황금백서 특강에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의 선택이 여러분들 인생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순간이 여러분들의 선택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황금백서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